자, 이 문제는 문제가 조금 잘 봐야 돼. 동작사항을. 동작사항에서 중점으로 두는 거는 뭐 2번부터 7번까지잖아. 그지? 다시 되는 건데 문제는 타임 차트를 내가 보고 설명을 해줄게. 얘를 보게 되면 얘는 이제 negative로 시작을 했잖아. 그지? 순서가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 얘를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요 동작을 하고 있어. 그러고 나서 다시 얘를 집어 positive로 얘를 넣어가지고 요 동작을 하고 있을 때 얘가 입력이 되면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또 얘가 동작을 해가지고 요 동작을 하고 있을 때 얘가 입력이 돼도 안 돼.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한 번, 뭐, 아니, 왜 그래. 열리지 말고. 여기가 한 번, 두 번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여기가 리셋 포지션이잖아. 그지? 요 동작이 여기 있고, 인버터 정지니까. 여기가 리셋이라고. 응? 이해했어? 그래가지고, 단순해. Set coil 쓰면 set coil. 그러니까 이거 M0, M1, M2, M3. Set coil. 그래서 이 set coil들은 M1이 set이 돼서 요 동작을 시켜주고, 그 다음 M1이 set이 됐을 때는 뭐가 바뀌어? 주파수 값만 바뀌잖아. 그지? 주파수만 바꿔주니까 M1 가지고 얘만 끊어주면 되지. M1 가지고 얘를 끊어주면 되지. 그 다음에 M2가 set이 됐어. M2가 set이 됐을 때 뭐해? 주파수가 다시 원위치 되니까 M2 가지고 얘를 끊어주면 되겠지. 그지? 그리고 M3 가지고 어차피 5Hz, 5Hz는 똑같으니까 역방향으로만 주면 된단 말이야. 4. 그 다음에 얘 켜주면 되고, 뭐 M2로 얘 켜주면 되는 거고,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전체 리셋, move 0을 M0에. 맞지?
M0000에 얘는 뭐야? 얘는 0번지, 얘는 1번지, 2번지, 3번지니까 요 대빵만 리셋하면은 새끼들은 자동 리셋 된다고 옛날에 배웠지. 그래서 하는데 여기가 문제가 돼. 여기가 얘가 이 순서대로 짜면은 여기서 한 번 넣었는데 요 동작이 돼야 되는데 한 번 집어넣는데 얘가 들어가 버려. 뭔 말이냐면 봐봐요. 자, XG 5000 프로그램을 그렇게 해놨어. 시뮬레이션 XP 빌더에서 저 커팅 완료 요거 램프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기동 버튼을 눌렀다가 떼니까 설비 동작이 켜졌고, 그제? 설비 동작이 켜졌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감지 센서가 동작을 하면은 주파수가 지금 500Hz인데 얘를 누르면 1000Hz로 바뀌었어. 정회전 가고 있고, 그제? 근데 여기서 이제 정위치 센서를 처음에 한번 누르면 한 번밖에 손 안 댔는데 역회전으로 갔잖아. 그제? 값이 4로 바뀌었잖아. 4가 아니잖아. 정회전에서 500Hz로 5Hz로 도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뭐가 잘못됐냐? 프로그램이 이거요. 봐봐. 보여줄게. 자, 정위치 센서를 처음에 여기 눌렀을 때 M2가 set이 돼서 M2가 set이 돼갖고 500Hz로 돌려줘. 어? 그리고 M2가 나온, 이 프로그램 상으로 보면 M2가 나온 다음에 정위치 센서를 두 번째 눌렀잖아. 어? 누르면은 M3가 set이 돼가지고 전진 램프는 끄고 후진 램프 켜주고 주파수는 그대로 M2가 살아있으니까 주파수는 500인데 역회전 4로 바뀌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스캔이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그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순간적으로 지나가 보니까 얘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두 번째 누르는 요가, 두 번째 누르는 요 녀석, 얘를 컨트롤 X. 첫 번째 누르는 거 위로 올려줘야 돼.
위로 올려줘야 돼. 그래야 스캔을 쭉쭉 해가지고 여기서 딱 M2가 순서 들어가서 밑에까지 왔다가 다시 스캔을 오니까. 뭔 말인지 이해했어? 자, 이렇게 해서 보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초기화를 하고 비상정지로 초기화했어. 자, 기동 버튼을 누릅니다. 자, 설비 동작 들어오고 감지 센서가 들어오니까 자, 주파수 1000으로 바뀌었어. 그 다음에 정위치 센서를 한 번만 누를 거야. 한 번만. 지금 마우스를 내가 눌러서 안 뛸 거야. 한 번 눌렀어. 한 번. 한 번 누르니까 정회전 그대로 있고 주파수 그대로 있고, 맞아? 톱날 전진 들어왔지? 그지? 그러다가 두 번째 누르면은 후진이잖아. 역회전이니까. 두 번째 누르면 역회전 들어가고 톱날 후진 들어갔지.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짤 때 일단은 순서대로 짰단 말이지. 짰는데 왜 전진이 안 들어가고 후진이 다이렉트 들어가 버렸잖아, 아까는. 그지? 그런 경우에는 뭐라고? 위로 올려주라고. 그 부분을 잘라서 위로 올려줘. 그래야 동작이 정상 동작이 된다. 그 다음에 다시 감지 센서가 들어오면은 전체 리셋 되고 초기화 된다. 그리고 여기에 지문에 8번에 보면은 동작 중에 안전 스위치를 누르면이라고 그랬잖아. 동작 중에. 그지? 동작 중이니까 동작이 언제 시작됐어? M0가 된 다음 이후지. 타임 차트를 보더라도 기동 스위치를 넣고 그 다음에 물체 감지가 들어가서 안전 스위치를 넣든 어쨌든 간에 뭔가가 동작이 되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M0 하나만 달아주면 된다. 여기다가 M0가 살았을 때, 동작 중에 M0가 살았을 때 비상 스위치를 누르면은 전체 K0를 세트해가지고 K0로 전체 리셋을 해주고, 그 다음에 위에 그 커팅 완료 램프도 꺼졌잖아. 그지? 꺼졌으니까 커팅 완료 램프 끊어주고, 그리고 반복 타이머 달아주고, 그 다음에 해제 버튼을 눌렀다 떼면은 K0로 리셋해주면 된다.
응? 그지? 그래서 정상 동작이 잘 됩니다. 자, 기동 넣고 감지 해서 설비 동작 램프가 들어갔고, 전진 한번 눌렀을 때 톱날 전진 한번 다 잘랐어. 톱날 뒤로 빼. 자, 후진 들어갔고 역회전으로 500Hz로 들어갔고, 그지? 그러고 나서 다시 감지 센서를 눌러주면은 초기화 됐고, 동작 중에 뭐 어떤 동작이든지 간에 비상 스위치가 들어가면은 전체 꺼지고 비상 램프 깜빡깜빡거리고 해제. 요 부분이 키포인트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정위치 감지 센서를 카운터를 쓰지 말고, 카운터를 쓰면은 앞에 거 잡아주기가 힘들어. 그래서 이게 제일 쉽게 푸는 방법. 그냥 M 메모리 set coil 잡아가지고 한 방에 리셋 잡아주는. 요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돼. 요 부분. 요 부분. 응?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동작이 시뮬레이션을 만약에 한다, 이상하게 된다 그럴 때는 위로 올려줘라. 오케이.